입니다마는 아침에 동쪽에서 솟아오르는 그 태양, 일출도 참 아름답습니다. 동시에 저녁에 서쪽으로 지는 그 석양도 일몰도 아름답습니다. 바로 야곱은 그의 고백대로 한평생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지만 이제 인생 종말에 와서 진정 아름답게 그 생을 정리하고 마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비록 육신은 쇠하였지만 믿음의 환상은 분명했고 영적인 깊은 경지에서 그 본향을 바라보면서 이제 자손들을 축복하면서 생을 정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인생 마지막에 대한 그런 말씀의 지도를 받고 우리도 준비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에 우리가 중요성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 축복에는 영적인 축복도 있고 육적인 그런 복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축복의 중요성, 그 영원성을 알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먼저 영혼이 잘 되어야 한다. 그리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네 모든 것을 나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영혼의 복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야곱에게 달려갔음을 말씀합니다. 왜 달려갔겠습니까? 아버지로부터 영적인 축복, 그것을 계승하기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셉이 어떤 위치입니까? 국무총리입니다. 세상적으로 부족한 게 없습니다. 육신적으로 부러운 것이 없습니다. 권력이 있어, 명예가 있어, 돈이 있어, 뭐가 아쉬워서 병든 아버지에게로 자식들을 데리고 달려갔겠습니까? 그것은 아버지 야곱이 축복해 주시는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영적인 복, 신령한 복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그 신앙과 복의 계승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거는 영적인 눈이 뜨인 사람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눈이 있다고 다 보는 것고 보는 것이 아니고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요셉의 요셉다움이 여기에 있습니다. 국무총리 한시적입니다. 영적인 축복은 영원한 겁니다. 요셉은 영적인 축복을 중요시하고 그걸 갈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야곱에게 열두 아들과 손주들이 있었지만 야곱에게 달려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룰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야곱이 아들들을 불러 너희들을 모여라 그리고 축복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먼저 직접 자식을 데리고 찾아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마음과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 요셉이 어떤 자세를 취합니까? 땅에 엎드려 절을 하면서 복을 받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영적인 복을 받으려면 이 정도의 마음가짐과 자세와 소원과 그런 악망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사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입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했고 기도를 했죠. 어떻게 했습니까? 환도뼈가 부러져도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가게 하지 않겠다고 천사의 바리가랭이를 붙잡았습니다. 간절히 축복을 간구했죠. 거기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겨루어 이겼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을 이긴 것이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이 져 주신 것이죠. 야곱은 그곳을 브니엘이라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해결이 됩니다. 이 성경이 무엇입니까? 실패한 인생이, 죄인된 인생이 예수를 통해, 말씀을 통해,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제시하는 것. 진리의, 그래서 진리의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생명을 얻게 되고 삶이 풍성해지고 영혼을 얻게 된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아무리 세상적인 것이 풍성해도 영적인 것이 빈곤하면 온전하지 못한 인생이 됩니다.
우리도 영적인 축복의 귀중성을 알고서 요셉처럼 사모하는 마음을 무릎을 꿇어 신앙의 간절성, 갈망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준다, 좋은 것을 주신다. 영적인 갈망함이 있어야 신령한 영적인 부여자가 되어진다라는 말입니다. 이제 야곱은 찾아온 요셉과 두 손자를 위해서 축복을 해줍니다. 성경에서 축복이라는 단어는 구약에서는 손을 얹고 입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심을 증거하고 말로 남긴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적인 축복은 바로 내가 너를 격려한다, 위로한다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먼저 야곱은 자신도 하나님의 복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음을 고백하고 간증합니다. 삼 절 사 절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온다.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영원히 주리라. 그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말씀합니다. 야곱은 요셉이 오니까 침상에서 힘을 내어 일어났습니다. 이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녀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병들고 노쇠했지만 힘을 다하여 침상에 일어나서 나는 하늘부터 복을 받은 사람이다. 너희들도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된다. 내가 너희에게 축복하겠다. 영원한 기업이 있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야곱이 믿고 체험한 하나님에서 먼저 배웁니다. 삼 절에 전능하신 하나님, 루스 땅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복을 주셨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야곱이 외산집에 있는 하란으로 갈 때 광야에서 춥고 배고도 고프고 외롭고 쓸쓸히 누워 자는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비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자기를 소개하고 계시해 줍니다. 내가 네가 놓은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모든 족속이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겠다. 네게 허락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그 야곱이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나님의 집이라고 명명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와 같은 내용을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에 다시 증언합니다.
조상의 하나님, 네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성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 여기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조상의 하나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그러니까 조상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바로 언약의 약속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조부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이삭에게, 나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 요셉, 너에게도 변치 않고 분명히 복을 주신다. 신앙과 축복의 계승자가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의 남으로부터 지금까지 기르신 하나님, 나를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나를 택하신 하나님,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야곱이 족장으로서 하나님을 자기 목자로 이해한 것은 놀라운 신앙입니다. 예수님은 친히 나는 선한 목자다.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신 목적을 진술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 사도의 고백처럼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께로 우리가 돌아왔다. 그러게 예수님은 하나님 우리의 목자로 삼고 살아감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놓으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그 다윗 일장은 하나님을 목자로 삼으로 통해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인생을 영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또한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건지신 하나님으로 증언합니다. 야곱의 일생은 참으로 험악하고 굴곡이 많은 인생이었습니다. 그 많은 환난, 모진 고난의 고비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 왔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은 아들 요셉에게 자기 평생 믿고 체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조상의 하나님, 기르신 하나님, 건지신 하나님. 여러분들은 자식들 혹은 후손들에게 어떤 하나님으로 증거하시겠습니까? 어떤 하나님으로 간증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떤 신관으로 하나님을 증언하고 고백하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신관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야곱이 자기가 믿고 믿어, 믿어온 체험한 하나님을 증언 증거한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신앙의 계승을 위한 것이고 다른 유산보다 신앙의 유업을 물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 우리 조상의 믿어온 하나님, 내가 믿어온 하나님, 너도 믿어라. 내가 체험한 하나님, 너도 체험할 수 있다. 내게 복을 주신 하나님, 네게도 복을 주신다. 영적인 축복이 우선이고 먼저이고 육적인 축복이 그 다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배우면서 족장도를 배우면서 우리가 배운 것 하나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같은 자식이라도 믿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손되니까 모든 것이 파괴되었습니다. 믿음이 독실하고 돈독하고 견고하니까 하나님 관계가 바른 사람은 어떤 환난에도 모든 것이 극복이 되고 축복이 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신앙 고백을 먼저 말해놓고서 축복합니다. 다시 십오 절 십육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 아들들에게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 믿음이 계승되고 이들이 세상에 번성되기를 원합니다. 야곱의 축복에 대해서 기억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십칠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축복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말합니다. 요셉이 자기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야곱에 데리고 와서 장자 므낫세 위에 야곱의 오른손이 가게끔, 차자 에브라임이 위에 야곱의 왼손이 가도록 그렇게 놓고 아버지 축복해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손을 이렇게 놨는데 이렇게 해서 축복을 합니다. 요셉이 항의를 하니까 내 아들아 나도 안다. 아무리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을 앞세웠습니다. 이 축복대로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더 번성했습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에서 여호수아가 나오고 사사 드보라가 나오고 압돈이 나오고 사무엘 선지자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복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 왜 야곱이 손을 바꾸어서 축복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계획은 우리 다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보다 아벨을, 에서보다 야곱을, 루벤보다는 유다와 요셉을, 아론보다는 모세를, 다윗은 그 형제들보다 성경은 앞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이 하나님의 주권을 로마서 구 장 십 절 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리브가가 이삭으로 말미암아 잉태하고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선악을 행하지도 아니했는데 큰 자 에서가 어린 자 야곱을 섬기리라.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 하심과 같으리라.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임을 바울도 그것을 들어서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산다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송가 아까 삼백십 장이었습니다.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을 하나님이 왜 구속해 주셨습니까? 여러분이 잘난 거 있습니까? 시험을 쳤습니까? 헌금을 많이 했습니까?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복을 주신지 난 알 수 없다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다다. 뭡니까? 그것은 전적인 주권적인 주님의 은혜로 지금 되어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믿으시나요, 여러분요? 그럼 우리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보다 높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을 시험을 쳐서 팔십 점 이상만 된다, 그만 이렇게 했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요셉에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야곱 요셉에게 나는 죽지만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 아버지는 죽지만은, 육신의 아버지는 죽지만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본향으로 올라오게 하시리라. 끝까지 함께한다. 걱정하지 말아라. 동시에 또한 너희들도 죽는 날이 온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인생 여정이 되고 믿음으로 살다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본향으로 돌아오라는 메시지를 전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죽는 것은 정한 이치다. 사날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인도 지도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더 나은 본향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죽는 날이 임박해서 아들 솔로몬을 불러 모았습니다. 나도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를 증거를 잘 지켜라. 그리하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리라고 마지막 유언을 남겼음을 알게 됩니다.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레는 죽을 때 자식들을 모아놓고 빈 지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언의 말로 축복합니다. 나는 너에게 제일 좋은 것을 물려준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나는 나의 제일 귀한 보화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다. 나는 너희들에게 나의 하나님을 물려주노라. 하나님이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해줍니다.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은 오래 사는 것도 아니고 돈을 많이 물려주는 것도 아니고 많은 지식도 높은 권세도 아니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는 것, 이보다 더 큰 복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시대는 이것이 시들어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골로새 이 장 삼 절에 예수 안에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감춰 있다. 예수를 물리치면 예수 안에 세상적인 모든 지혜도 지식도 보화도 그게 다 감춰져 있다. 이 장 육 절에 예수를 주로 받았으면 그 안에서 행하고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 감사함을 넘쳐가라. 예수 안에서 살 것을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주님이, 성령님이, 말씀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믿음과 은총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자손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에는 각인력이라는 것입니다. 각인력이라는 것입니다. 들은 말은 뇌에 새겨지고 그것은 나를 지배하게 됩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 그가 무슨 말을 들었는가에 따라서 운명이 결정이 됩니다. 특별히 자녀들이 그 부모로부터 어떤 말을 듣고 살았느냐, 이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언어가 건강한 사람이 인격이 건강한 사람이 됩니다. 부모된 사람은 평소에도 유언할 때도 그 자녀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말을 해야 됩니다. 그들의 미래를, 영혼을 축복하는 믿음의 말을 해야 됩니다. 최고 경영자 예수님의 저자 로리 베르 존스라는 분이 억만금의 재산보다 한 줄의 예언을 물려주라 그랬습니다. 억만금의 재산보다 한 줄의 예언을 물려주라. 신앙의 말, 격려의 말, 축복의 언어를 가르쳐 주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고 부모님은 유언도 잘 해야 된다는 말도 거기에 포함이 되겠죠. 자녀들에게 평생 간직할 수 있는 용기와 희망, 꿈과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유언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아무 때나 하다가 유언만 잘했다 그런 것이 아니고 평소에도 잘하시고 마지막에도 잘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인생은 연습이 없습니다. 누가 대신할 수도 없습니다. 한 번뿐이기에 일생이라고 합니다. 장기나 바둑처럼 다시 뜰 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나그네 인생길 순례자의 삶을 마치는 그 인생의 황혼기에 야곱처럼 아름답고 멋있는 그런 생애가 되지 않겠습니까? 영적인 환상이 분명하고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그 자녀손들을 축복하고 하나님 약속하신 영원한 본향으로 다 들어가셔서 영생 복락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인생의 주권자가 되어서 선한 길로 영생길로 인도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합니다.